오늘 뉴스 시청 환영합니다. 건강하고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핫한 뉴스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엠엘비에서 활약 중인 김하성 선수의 최근 경기 성과와 그의 성장 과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내야수로 활약하고 있는 김하성 선수는 최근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와의 경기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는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삼 회 말 그는 첫 안타를 날리며 영에서 영 동점을 깨뜨렸습니다. 이 안타는 김하성 선수의 뛰어난 타격 능력과 경기 상황을 읽는 눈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침착하고 집중된 타격 폼은 많은 야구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육 회 말에는 두 번째 안타를 기록하며 멀티히트 경기를 완성했습니다. 이는 김하성 선수가 경기 후반부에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꾸준한 활약을 펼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수비 능력과 함께 이러한 공격력은 그를 팀의 핵심 선수로 만드는 요소입니다. 김하성 선수는 이번 경기를 포함해 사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꾸준한 성장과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엠엘비라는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이러한 연속 안타 기록을 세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는 김하성 선수의 타격 능력이 메이저리그 수준에 완전히 적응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작년의 우수한 성적에 이어 올해도 꾸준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 팬들과 전문가들의 기대가 매우 큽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장 곡선은 여전히 상승 중이며 앞으로 더 큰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번 경기에서 피츠버그 투수진은 강한 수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하성 선수는 자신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타격 감각과 빠른 타이밍 조절 능력은 상대 투수들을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김하성 선수의 침착한 타격과 빠른 주루는 팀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의 안타 이후 삼 루까지 진출한 장면은 그의 주루 능력과 경기 흐름을 읽는 능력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종합적인 능력은 김하성 선수를 엠엘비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 중 한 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내일 피츠버그와의 이 차전에서도 김하성 선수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그의 꾸준한 성장과 팀에 대한 헌신적인 기여는 한국 야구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엠엘비에서 성공적으로 적응하고 성장하는 모습은 많은 젊은 야구 선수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엠엘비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케이비오에서의 성공을 뒤로하고 세계 최고의 리그에 도전장을 내민 그의 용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초기 적응 기간 동안 겪었던 어려움과 도전들을 극복하고 지금의 위치에 오른 그의 이야기는 하나의 영감적인 성공 스토리가 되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기술적 성장은 주목할 만합니다. 엠엘비에 진출한 초기에는 빠른 속구에 대한 대응력과 변화구 대처 능력에서 약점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끊임없는 훈련과 연구를 통해 이러한 약점들을 극복해 나갔습니다. 현재는 다양한 구종에 대한 대응력이 크게 향상되어 리그 최고의 투수들과도 대등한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타격 폼 개선은 눈에 띕니다. 더 컴팩트하고 효율적인 스윙을 개발하여 컨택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는 안타 생산력 증가로 이어져 팀의 득점 생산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내야수로서 뛰어난 수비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엠엘비 진출 초기에는 미국 구장의 다양한 그라운드 상태에 적응하는 데 약간의 시간이 필요했지만 현재는 리그 최고 수준의 수비력을 자랑합니다. 그의 빠른 반응 속도와 강한 어깨는 어려운 수비 상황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특히 유격수와 이루수를 오가며 보여주는 유연한 수비 능력은 팀의 큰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멀티 포지션 능력은 현대야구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김하성 선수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에서뿐만 아니라 팀 내에서의 역할에서도 크게 성장했습니다. 초기에는 새로운 환경과 언어의 장벽으로 인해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현재는 팀의 핵심 선수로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성실한 태도는 동료들의 존경을 받고 있으며 젊은 선수들에게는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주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팀 문화 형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엠엘비에서의 성공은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세계 야구 팬들의 관심을 한국 야구로 돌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엠엘비에 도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시아 선수로서 엠엘비에서 성공하는 모습은 다양성과 포용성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인종과 국적에 관계없이 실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미래는 매우 밝아 보입니다. 현재의 성장세를 유지한다면 엠엘비에서 최고의 내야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과 꾸준한 성장은 앞으로 올스타 선정이나 골든글러브 수상 등의 개인 타이틀 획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팀의 측면에서도 김하성 선수는 핵심적인 역할을 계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가 월드시리즈 우승을 노리는 과정에서 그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엠엘비에서의 여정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야구의 저력과 가능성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꾸준한 성장과 헌신적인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엠엘비에서의 활약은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하성 선수를 비롯한 한국 선수들의 엠엘비 활약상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들의 도전과 성공이 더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한국 선수들이 빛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모든 야구 팬들에게 큰 기쁨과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내일 있을 피츠버그와의 이 차전에서 김하성 선수의 활약이 특히 기대됩니다. 최근에 좋은 타격감을 이어간다면 팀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상대팀 선발 투수와의 과거 대결 기록을 고려할 때 김하성 선수에게 유리한 매치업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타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의 활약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 몇 경기에서 보여준 화려한 수비 플레이들은 팬들의 눈을 즐겁게 했습니다. 내일 경기에서도 그의 날카로운 수비로 팀의 수비력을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그의 철저한 트레이닝 루틴에 있습니다. 그는 경기가 없는 날에도 꾸준히 타격 연습을 하며 자신의 스윙을 점검하고 개선합니다. 특히 다양한 구종에 대한 대응력을 키우기 위해 투구 머신을 활용한 집중 훈련을 자주 실시합니다. 또한 체력 관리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시즌 중에도 웨이트 트레이닝을 꾸준히 하여 장기적인 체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유연성 향상을 위한 요가와 스트레칭도 그의 일상에서 빠지지 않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철저한 자기관리는 그가 긴 시즌 동안 꾸준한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하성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이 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이 계속되어 엠엘비에서 더욱 빛나는 스타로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김하성 선수의 매 경기, 매 순간이 한국 야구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되고 있음을 기억하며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